수린아, 우리가 타고 다니는 여러 가지 교통수단이 있지.
응.
우리가 버스도 타고, 택시도 타고, 차도 타고, 자전거도 타고. 그런 걸 모두 통틀어서 transportation,
Transportation.
transportation,
Transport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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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봐봐, 우리 이제 여기서 우리 교통수단 중에서 한번 똑같은 거를 연결시켜 보자. 이거야.
자전거.
Bike, bike.
Bike. Bike.
자전거는 bike.
Bike.
이거는 뭐지? 자동차지. 수린이 디즈니 영화 중에 차들 많이 나오는 영화 제목이 뭐지?
Car.
그게 자동차가 car, car, car.
Car. Car.
이거는 버스.
Bus.
버스는 영어로도 버스, 우리나라 말로도 버스. 이거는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
Train, train.
Train. Train.
자, 자전거가 뭐였지? Bike, bike.
Bike. Bike.
자동차는 디즈니 영화 생각해봐.
Car.
Car, 그치? 그리고 우리가 자주 타는 거는 버스.
Bus.
그리고 이거는 기차는 train.
Train.
저희가 같은 그림을 연결시켜봐. 얘기하면서. Bike, bike.
Bike. Bike.
이건 뭐지? 뭐였지, 수린아?
Car.
Car, car.
Car.
맞아. 이거는
Bus.
버스. 초록 버스는 이름이 뭐지? 타요에서?
Look.
여기. 노란 버스는 뭐지?
Land.
라니, 버스. 그리고 이거는 뭐야?
Train.
Train. 맞아. 잘했어. 나 이거는 우리가 스티커를 붙이는 건데 모르기가 좀 귀찮으니까 동그라미를 찾아볼까? 자, 이거 뭐였어? 자동차가 뭐지?
Car.
Car. 똑같은 거 찾아가 동그라미 쳐봐봐.
어?
여기서 이거랑 똑같은 car를 찾아갖고 동그라미 쳐봐봐. 우와, 잘한다. 노란 버스 라니는 어딨지? 버스. 찾아봐. 이거는 뭐였지? Bike, bike.
Bike. Bike.
이거는 뭐지? 칙칙폭폭 칙칙폭폭.
Train.
Train. 맞아. 와, 잘 찾았네.
여기 예쁜 자동차가 있는데 틀린 곳이 몇 개가 돼 있다고 돼 있지? 소희 무슨 숫자 뭐야? 뭐라고 써 있어?
5.
그래, 5가지 한번 찾아봐봐. 틀린 곳을 찾아서 무슨 표시를 하래?
네모.
그래, 해봐봐. 뭐가 틀리지?
바퀴 색.
그렇지. 또 찾아봐. 맞아. 또. 그렇네. 또. 하나 나와 있지. 찾아봐봐.
어?
이것도 이제 나와 있으니까 찾아 틀리니까 동그라미, 아니, 네모 표시를 해야지, 수니까. 그리고 하나는 또 어디 있을까? 뭘까? 뭘까, 수리는? 이거를 두 개로 치는 건가? 그런가? 오늘 또 못 찾겠는데 수린 찾아봐봐. 알겠어? 또 하나 있는지? 이걸 두 개로 치는 건가 봐. 그래, 네모 표시 하나 해줘, 그러면 수린아. 수린아, 영어로 1, 2, 3, 4, 5 셀 수 있어? 어?
1, 2, 3, 4, 5.
응. 응. 맞아. 집어보면서 한번 세볼까, 수린아? 다시 한번.
1, 2, 3, 4, 5.
응. 잘했어.